여러분께서는 지금 파스-타 PUB 이공이일 이천이십일 행사 함께 시청하고 계십니다. 벌써 많은 분들께서 들어오셔서 다양한 견해도 나눠주고 계시는데요. 온라인으로 참석하고 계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파스-타, 이 개방형 국산 클라우드 플랫폼에 함께 그야말로 타고 계시는 파스-타 전문 기업에 대한 확인서 전달식을 이 자리를 빌려서 함께 진행을 할 텐데요. 오늘 파스-타 레디 확인을 받는 전문 기업은 총 네 개 기업입니다. 바로 삼성 에스디에스, 그리고 와임, 코리아 엑스퍼트, 행복소프트 이렇게 네 개 기업이 되겠는데요. 지금부터 확인서 전달식 함께 하겠습니다. 문용식 원장님께서 전달을 직접 해주시겠고요. 네 개 기업의 대표께서도 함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삼성 에스디에스, 와임, 그리고 코리아 엑스퍼트, 행복소프트 기업의 대표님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그리고 전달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문용식 원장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네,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 전문 기업이 또 민간과 공공을 위해서 공개해 주시고 다양한 기술력을 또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럼 먼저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이경재 그룹장님께 먼저 전달드릴까요? 파스-타 전문기업 확인서 삼성 에스디에스 이경재 그룹장, 위 기업은 파스-타 기술력을 보유한 전문기업임을 확인합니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 원장님께서 전해주고 계십니다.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파스-타 전문기업 확인서 와임 조래성 대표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박규호 대표님께 전달 드릴까요? 파스-타 전문기업 확인서 코리아 엑스퍼트 박규호 대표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계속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파스-타 전문기업 확인서 행복소프트 하호일 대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잠시 저희 기념 촬영 하겠습니다. 원장님 중앙으로 모시고, 예, 기업인 두 분 두 분씩 함께해 주시고요. 저희, 어, 과기정통부에서 함께하고 계시는 과장님께서도 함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전문 기업과 함께 더욱더 풍성해지는 플랫폼, 클라우드 플랫폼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으로 민간 공공기업과 기관이 더욱더 함께 크기를 바라는 마음 함께 갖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확인서를 좀 펼쳐들고, 예, 펼쳐들고 사진 촬영하면 더욱 멋진 사진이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오늘이 또 우리 어, 국산형 플랫폼의 큰 기회가 되겠죠. 고맙습니다. 천천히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이제 기업의 상생 협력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파스타와 국내 클라우드 기업의 상생 협력식이 되겠는데요. 오늘을 계기로 해서 함께 손을 잡고 더욱더 크게 발전하자는 의미 함께 하겠습니다. 바로 파스타 공동 연구협력 의향서 체결이 되겠는데요. 이번 체결식은 국내 클라우드 기업들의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연구 동참과 협력을 약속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과 덕풍정보기술, 드림시큐리티, 메이팜소프트, 크로센트 이렇게 네 개 기업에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문용식 원장님 다시 한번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의향서 체결은 기업명 가나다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덕풍정보기술 장세춘 대표님부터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리에 착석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두 분께서는 의향서에 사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함께 손을 잡고 공동 연구할 것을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꿔서 한 번 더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함께 손을 잡았는데요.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잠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의향서를 함께 들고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마스크는 쓰고 있지만 밝은 미소로 예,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원장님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대표님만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드림시큐리티 범진규 대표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파스타 관련 공동 연구에 함께하겠다는 의향서입니다. 사인해 주십시오. 그리고 바꿔서 한 번 더 사인하시겠습니다. 함께 협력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체결이 됐습니다. 박수로 여러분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아마 온라인으로도 지켜보고 계실 텐데요. 드림시큐리티의 임원진 여러분께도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만 자리로 천천히 모시겠고요. 메이팜소프트의 민윤정 대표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바꿔서 한 번 더 사인하겠습니다.
더 많은 기관과 기업이 파스타 플랫폼을 타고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체결됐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잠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원장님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크로센트의 전형철 대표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파스타의 발전을 위해서 공동 연구에 손을 맞잡습니다. 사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바꿔서 한 번 더 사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로센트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함께 걸어가는 길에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계신 분들께서도 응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체결이 됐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잠시 기념 촬영하실까요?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그리고 두 분 앞쪽으로 나오셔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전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체결하셨던 기업의 대표 여러분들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저희가 정리하고 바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책상과 의자만 예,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홍사창 과장님께서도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이렇게 파스타 관련 공동연구 협력 의향서를 체결했는데요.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잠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천천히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문용식 원장님께도 감사드리겠습니다.